안녕하세요. 어제 다이소에서 애들 반응 한번 볼게요. 바닥거리니까 코코가 좀 관심을 보이네요. 나랑 같이 놀자. 여기서는 놀자고 지금 산책 나왔어요. 쫌쫌 되게 잘 걷죠? 12살인데도 아직 킁킁거리면서 볼일 보네요. 이렇게 쳐다보는 것도 되게 귀엽죠? 사랑이가 맨날 산책하는 코스예요. 그래서 잘 걸어요. 잘 맡아요. 그리고 이거 산책할 때 이렇게 팻마크 있으면 좋아요. 이제 뒤에 강아지 있어서 인사시켜줄까요?
살이요?
네.
12년. 영상이 2년 넘었어요.
얘는 몇 살이에요?
2살. 2살 7개월. 건강하다, 근데. 잘 걷잖아.
사랑해, 너보다 애기야.
할아버지.
애기랑 인사시키고 아직 미련이 남아서 그런지 잘 안 걷네요. 강아지는 인사 잘. 사랑해, 가자. 그렇지. 여기는 사람들이 운동하는 데인데요. 이렇게 보면 운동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흔들려도 사랑해 가만히 있죠. 중심 잘 잡죠. 흔들 흔들. 이제 지쳤는지 집에 가기 싫어서 또 튕기네요. 사랑해, 집에 가자. 집에 안 갈 거야? 빨리 와. 잘 걷네. 밖에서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. 배고픈가 봐요.
갑자기 깜짝 놀라요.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도 가만히 있어요. 산책을 너무 좋아해서 꼬리가 살랑살랑 흔들리죠? 이렇게 계단도 잘 내려가죠. 아직 2살이라서 활기차요. 첫째랑은 완전 활발하죠? 이렇게 신호등도 잘 기다려요. 초록불 되면은 지나갈 거예요. 알아서 신호 바뀌자마자 이렇게 지나가네요. 신기하죠? 이제 잠시 볼일 보고 갈 건가 봐요. 코코 쉬해! 냄새 맡다가 싸네요. 되게 아직 애기예요. 그때만 이렇게 신나요. 쉬 싸고 스스로 숨 쉬려고 뒷발질하는 거예요. 비둘기만 보면 쫓으려 그래요. 네, 이게 비둘기 쫓는 게 호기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암컷이에요?
수컷이에요.
아, 진짜요? 코코야 할아버지래.
<laughs> 애기, 애기.
얘는 2살이에요.
에?
2살.
애기야, 애기.
가자. 코코랑 한번 달려볼게요. 코코, 뛰자! 뛰는 것도 되게 잘 뛰죠. 이제 의자에서 조금 쉬고 싶은지 지가 스스로 올라왔어요. 잠시 물 좀 먹일게요. 물 먹어. 이렇게 물도 탁탁탁탁탁 잘 먹죠? 코코 더 먹어. 더 먹어. 물 먹는 것도 되게 귀엽죠. 더워서 그런지 빨리 지쳤나 봐요. 걸음이 조금 느려졌어요. 아까보다 좀 다르죠? 코코! 이렇게 불러도 잘 쳐다봐요. 가자! 아이, 잘 걷네. 코코!